힐스테이트 더 운정 오피스텔 초급매 안내입니다. 그 중에서도 111동 전면동 세대입니다.
희소성
희소성이 큰 전면동 위치죠. 이번 매물은 84B 타입 구조입니다.
다
무엇보다 가격 메리트가 큽니다. 무려 마피 2억이 적용됐습니다. 분양가 대비 2억 낮은 가격이죠. 이런 기회 흔치 않습니다. 거실 전면창이 시원하게 열려 있습니다. 트인 조망을 확보했습니다. 남향 위주 배치라 채광도 우수합니다. 통풍과 환기도 뛰어난 구조입니다. 교통 호재도 빼놓을 수 없죠. GTX-A 운정중앙역 개통이 완료되었습니다. 서울 삼성역까지 빠르게 연결, 향후 SRT 연결도 추진 예정에 있습니다.
습니다. 됩니다. 지하다
지하철 3호선 연장도 논의 중입니다.
다
지금이 교통 호재를 누릴 시점입니다. 투자와 실거주 모두 적합합니다. 단지 내부 생활 편의시설도 풍부합니다.
다
스타필드 빌리지와 연계된 입지입니다. 쇼핑과 문화생활이 모두 가능합니다. 단지 내 상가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다
주거와 생활이 동시에 해결됩니다. 특히 111동 세대라 조망이 탁월합니다.
프라이다
프라이버시도 충분히 확보됩니다. 매물의 가치가 더욱 높아지는 부분이죠. 현재 시세 대비 확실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마
마피 2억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런 조건의 매물은 드물게 나옵니다. 계약 진행은 매우 빠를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즉시 문의 주세요. 투자자라면 더욱 주목해야 합니다. 실거주자에게도 최적의 조건입니다. 111동 전면동 희소성이 크죠. 추가 프리미엄 기대감이 있습니다. 교통, 생활, 조망 모두 갖춘 매물입니다.
가
가격까지 메리트 있는 기회입니다. 이런 조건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이 바로 적기입니다. 주저하다 놓치실 수 있습니다. 운정여기어때 부동산이 책임지고 안내합니다.
계약합니다.
계약부터 입주까지 안전하게 도와드립니다.
매다.
매도인 사정으로 나온 초급매입니다. 정말 절절한 매도 상황이죠. 놓치면 두고두고 아쉬울 매물입니다. 오늘의 초특급 마피 2억 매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